아니 뭐하냐, 준구야 옆에 있는 건데. <laughs> 준구야 옆에 걸 열고 있네. 아 뭐야? 아니 덫 왜 여기 깔아놨어? 뭐야 이거? 아니 씨, 덫 콤보 당했네 이거? 아 이거 또 뭐야? 아니 씨, 아니 여기 덫은 또 언제 깔았어 이거? 개빡치네 이거. 아니 덫 밟고 계속 죽네 이거. 꼴 받아 죽겠네.
올게요. 아이고.
아 뭐야 이거! 아니 덫 양옆으로 다 깔아놨네 그냥. 아씨! 심장 소리가 안 나거든요 살인마? 아 깜짝이야. 오씨. 마이어스인 줄 알았네 씨. 오니가 응애 같은데?
오,
잠깐만, 얘 너무 응애인데. 오니야. 이거 상당히 위험한데 이거? 죽겠는데 이거는?
오,
오니야, <laughs> 오니 어떡하냐 이거 어떡하냐. 아유, 오니야. 어어어? 아니 오니야.
오.
아유 불쌍한데 너무 얘는? 저를 잡고 싶은가 봐요 굉장히.
세나토가 더 살려줘요.
오케이. 어우, 이 친구 굉장히 화가 많이 났어요 지금. 어 뭐야? 어우 반대로 왔네? 화가 잔뜩 났는데요 오니? <laughs> 아니 그거 씨, 스페이스바로 부수지 말라고 씨, 능력으로 부수라고 씨, 오니야. 왜 자꾸 스페이스바로 부수냐고 능력 키고. 뉴비전 와서 지금 뉴비들 보는 맛으로 게임하고 있는데 나? 왜 떨궜지? 아, 나 잡고 싶어서 또 오는 거야 설마?
어머,
<laughs> 아이씨.
맞지, 맞지. 춘보님 잡으면 영광이지.
아니 개웃기네 오니. 아니 씨. 아니, 귀여운데 이 정도면은?
그림자 미행이 그 호재 범위 내에 들어와 있으면 저 뭐야? <laughs> 그 안 보여요 발자국이. 야, 후레쉬를 그렇게 멀리서 쏘면 들어가겠냐? 뭔가 했네 방금 순간적으로. 앞에 누가 응원봉 들고 있는데요?
반갑다 인간. EMP 터뜨리지 마라. 이 새끼 EMP 터뜨리고 도망간다. 죽인다. 인간놈. 진짜 개똥 같다 EMP. 특이점 버프 더해라. 뭔 능력을 쓰는데 EMP 맞으면 아무것도 못하냐. 이런 개쓰레기 같은 살인마. 이건 살인마가 아니다. 그냥 동네 북이지. 능력 쓰면 오히려 시간 손실 난다. 환자 하나라도 더 빼야 된다. 진짜 개쓰레기다. 인간들 아무도 발전기를 안 잡는다 이제. AI의 위대함은 대단하군. 인간들 약하다. AI가 이겼다.
저 사람. 에이스, 핑크 에이스. 되겠냐고 임마 그게. 응? 적당히 안 하나 날모? 아니요. 그러니까 아니 자기가 안 보이는 옷을 입고 온 게 아니라 핑크색 옷을 입었는데 씨, 왜 자꾸 숨냐고 거기서. 너무 핑크핑크 하시는데요. 그거 숨으시면 어떡해요. <laughs> 너무 날먹이었다? 아니 양옆에 조나단 뭐냐? 좌나단 우나단. 와, 조나단한테 1 받는다. <laughs> 미안해. 스샷 찍어놔야지. 종착역. 아 뭐야 잠깐만. 치료불능 뭐야 잠깐만. 아니 씨 9975 했는데요. 9975가 안 된대요. 아니 개빡치네 이거.
막 쏴, 이제 막. 아씨! 환자 못 내렸네. 오, 쉣. 아니, 나 진짜 너 오늘 뭐 되는 날인가, 이거? 아니, 뭐야, 이거 진짜? <laughs> 아니, 씨. 수고요. 야, 이게 맞아? 뭐야! 아니, 씨, 판자 잘못 내렸네, 이거, 씨. 치려고 나가면 되는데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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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이야! 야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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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! 간다! 오! 오! 갈까 말까 갈까 말까. 오, 절대 안 가고. 지금 가고. 한 번 더 가고. 오! 가고. 한 번 더 가고. 한 번 더 가고. 한 번 더 가고. 요호! 요호! 아우! <laughs> 오! 저기 맛집이네. 필살! 좀풀인! 야, 이 새끼야! 길을 막고 있네, 이거, 씨. 아, 14시간은. 아, 이번 14시간이야. 장난하나. 자, 매칭 만들 때 생존자라고 하자, 이게. 생존자라고 하면은 내 풀탐이 지금 7700이니까 플러스에서 킬러 이렇게 있으면은 이제 한 얘 5000시간, 그리고 뉴비 한 100시간, 여기 한 300시간, 여기도 한 500시간 넣어. 근데 얘네 3명하고 얘랑 매칭시키기에는 너무 양하게 될 것 같으니 개발진이 생각을 한 거지. 어떻게 하면 저 매칭이 잘 흘러갈까 해서 갑자기 여기다 날 넣어버려. 7700시간 여기다 넣어버려 그냥. 지금 이 정도 매칭이거든요. 그리고 이 상태로 게임을 시작해. 그럼 얘네들 쫘라락 죽어. 그럼 얘가 빵긋 웃어. 빵긋. 그리고 마지막에 내가 죽어. 너무 쫌눈인데?